너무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고 좀 편안합니다. 타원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시야 확보가 굉장히 좋다는 거, 굉장히 편해요. 많이 나가는 이유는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최고입니다. 예, 벤츠 최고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우리들 모터스에서는요, 정말 좋은 차를 매일매일 한 대씩 올려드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벤츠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가장 인기 있는 차량을 갖고 나왔습니다. 벤츠 E클래스 5세대 E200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2017년 1월식입니다. 키로수는 39,000km 뛰었고요. 휘발유 차량의 흰색 모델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6,500만 원이고요. 이 차의 판매 금액은 4,450만 원입니다. 이 차량은 제가 안산에서 개인한테 직접 매입해온 차량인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비흡연 차량입니다. 제가 한번 꼼꼼히 설명을 드리고요. 이 차량이 5세대 모델인데요. 4세대 모델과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좀 체크를 해드리고요. 외관, 실내, 엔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외관 보시면은요, 문콕이나 전체적으로 기스나 붓칠을 했다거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타이어 테일 상태는 한 50%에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보시면 솜털이 그대로 남아 있고요. 휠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보시면은 뭐 어디 기스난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1년에 한 10,000km 조금 더 타신 건데 13,000 타셨는데 굉장히 애지중지 잘 타신 차량이라는 게 느껴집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몰딩 너무 깨끗하고요. 문콕 전혀 없고 이런 감성, 네, 아우, 예, 굉장히 좋고, 썬팅 너무너무 깨끗하고 기스 없고 집게 아주 잘 돼 있네요. 검정색 썬팅지는 아니고요. 약간 뭐랄까요, 푸른빛이 도는, 갈색빛이 도는 그런 느낌의 썬팅입니다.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백미러 기스 전혀 없고요. 몰딩 깨끗하고 앞에 타이어 테일 상태 한 60%? 70%? 앞에는 좀 더 남아있네요. 245에 40 19인치 너무너무 깨끗하고 앞유리 썬팅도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돌팀 전혀 없습니다. 본네트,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일단 4세대하고 5세대랑 좀 바뀐 점은 뭐냐면 이 번호판만 보셔도 아실 수 있는 게 4세대에서는 번호판이 가운데가 살짝 꺾였었습니다. 근데 그런 게 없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뭐랄까 이게 범퍼 쪽 이것도 약간 좀 더 커졌고요. 라이트는 좀 더 둥글둥글해졌다고 봐야 될까요? 그리고 그 이 안쪽에 라이트 부분도 약간 좀 디테일하게 아주 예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조수석 한번 보시죠. 예, 조수석 휠 타이어는 뭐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휠기스 전혀 없고요. 외관 보시면 문콕 전혀, 전혀 없습니다. 또 있어도 저희가 또 다 dent를 해놓고요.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썬팅 한번 볼까요? 썬팅 운전석, 조수석. 예, 너무 좋은 썬팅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시죠. 뒷모습인데요. 뒷모습은 예, 또 다른 특별한 건 없는데 여기 머플러를 트윈 머플러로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상당히 좀 예쁘게 흰색에 맞게 아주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시죠. 트렁크 부분은요, 골프백 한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요. 그리고 이런 플라스틱 상태라든지 트렁크의 상태가 거의 안 쓰였어요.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차의 연식이 2017년 1월식입니다. 39,000 뛰었고 휘발유 차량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84마력에 30.6토크, 복합 연비는 11.1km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가 AS는 6개월 5,000km까지 예, 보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자, 실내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색상이 보이시나요? 약간 짙은 밤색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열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전체가 스피커 같다는 느낌이 들지 않으시나요? 요게 스피커인데 전체적인 느낌은 또 스피커 같다는 느낌. 그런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도어 부분, 창문, 유리창 부분, 트렁크 부분, 라이트 부분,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잠깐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실내의 느낌은 굉장히 깨끗하다, 그 다음에 고급스럽다, 그 다음에 예쁘다라고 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핸들 부분이라든지 손이 닿는 부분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이런 몰딩 자체도 굉장히 좀 럭셔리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ambient light라죠. 예, 굉장히 좀 예, 고급스럽고요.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근데 가장 또 마음에 드는 거는 이 시트의 색깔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시트 색깔이. 여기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가 생각보다 굉장히 예, 이게 크네요. paddle shift가 굉장히 크다는 느낌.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예, 이렇게 굉장히 크고, 보시면 뭐 센서 부분이라든지 예, 조절할 수 있는 예, 이런 예, 이렇게 AMG라고 또 써 있네요. 그런 부분. 홈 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라디오, 전화, 예, 차량 시스템 이렇게 할 수 있는 버튼이 되어 있고요. 컵홀더 굉장히 크고요.
네, 그리고 시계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뭐 이런 버튼들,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박스 두 채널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안에 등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좀 뭐랄까요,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딱 들어요. 이런 것들이 좀 디테일한 멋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2열 시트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열 시트는 뭐 불편함 없습니다. 뭐 앞에 다리 공간도 그렇고 헤드룸 공간도 그렇고 상당히 뭐 여유는 있고요. 가장 뭐 좋은 거는 아까도 말씀하신 시트가 색깔이 굉장히 흰색 바탕에 짙은 브라운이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요 스피커 옆인데 이게 전체적으로 스피커 같다는 느낌, 이 크롬을 해놓은 이 느낌 너무 좋고요. 열선 시트 여기 되어 있고요. 특별한 거는 없는데 일단은 뭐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다는 느낌, 그리고 고급스럽다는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이 도어 부분에도 이렇게 AMG 라인이라고 써 있고요. 색깔이 이렇게 그냥 일반 은색이 아니고 약간 푸른빛이 돌게끔 이렇게 해놨어요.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이런 데서도 또 나타납니다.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의 장점은 운전하기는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운전하기는. 보통 독일 차량들이 너무 딱딱하거나 그리고 시야가 너무 가려서 좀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이거는 시야도 그렇게 가리지 않고 승차감도 그렇게 너무 딱딱하지 않고, 그리고 핸들의 이런 감도 그러니까 너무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고 좀 편안합니다. 괜찮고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가 약간 타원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시야 확보가 굉장히 좋다는 거, 굉장히 편해요. 운전하기가 너무 편합니다. 운전하기가. 이 차를 구매하시고 한 5년 정도 타시다가 전기차가 이제 많이 또 이렇게 상용화되면 전기차로 이렇게 갈아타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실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지금 수입차 모델 중에서 벤츠가 가장 많이 나가고요. 그 벤츠 중에서도 이 E클래스가 가장 많이 나갑니다. 그 많이 나가는 이유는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예. 모든 분들이 이제 벤츠는 사실 로망의 차잖아요. 저도 맨 마지막 차는 사실 벤츠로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예. 수입차에 대한 로망은 누구나 다 있으시잖아요. 근데 정말 이런 차 타시면은요, 정말 출퇴근하시고 주말에 가족들과 다니시기에는 너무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비도 11km, 그러니까 고속도로에서는 한 13km, 시내에서 한 9km 나오는 건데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여러 가지를 다 따졌을 때, 그러니까 뭐 가격적인 거라든지 뭐 내구성이라든지 뭐 브랜드 인지도라든지 이런 걸 다 따져봤을 때는 벤츠 E클래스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예. 꼭 요번 기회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최고입니다. 예, 벤츠 최고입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 벤츠 E클래스 아방가르드 차량을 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장점은요, 개인이 타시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정말 적은 키로수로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직접 끌고 와서 차량을 보여드리고요. 할부는 3.5%에 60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차를 사셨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다, 48시간 안에 전화 주십시오. 전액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